자, 어제 저희가 일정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 부상자들이 생기고 있다. 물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수많은 부상자들 중에서 특히나 장기 부상자들 중에서 꼭 일정 때문에 이 부상이 일어났다고 보기 힘든 선수들도 있어요. 태클을 하다가 부상당하는 경우도 뭐, 예, 우리가 어제 이야기했던 선수 중에 반월판 부상을 당한 키미히. 키미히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이제 홀란드에게 태클 들어가다가 부상을 당한 거니까. 근데 이제 그 이야기를 드릴, 얘기를 드렸던 거는 그 부상이 꼭 플레이 때문에 나온 건 아니지만 지금 선수들의 어떤 피로도가 누적이 되면서 이들이 부상을 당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어, 도 이야기를 드렸고 그것도 있대요. 피로도가 높아지면 같은 태클을 해서 이 똑같이 그걸 당하더라도 부상의 확률이 올라가는 거지. 여하간에 이 이야기를 드린 이유는 A매치 주간이 이제 이 주간 있습니다. 이 주 후에 리그가 재개가 되는데 와, 연말까지 일정이 진짜 hell of hell of hell입니다. 진짜 지옥 중에서도 똥지옥, 불지옥, 뭐 막 그런 여러 지옥이 있다며. 똥지옥도 있고 불지옥도 있고 물지옥도 있고 그다음에 막 가시에 찔리는 지옥도 있다고 막 그렇다며. 여하간에 근데 이 지옥도 만만치 않은 일정 지옥이다라고 보면 되겠는데 이 주간의 A매치 주간도 사실 꿀 휴식은 아니에요. 팀에 따라서 유럽 팀들 중에 몇몇, 꽤 많은 클럽들이 평가전 플러스 네이션스리그, 네이션스리그 세 경기를 합니다. 물론 이런 경우에 대다수의 대표팀 감독들이 친선전에 한 번 평가전에 빼주거나 네이션스리그 한 경기 빼주거나 그렇습니다만 자칫하면 세 경기 다 나오는 선수가 만약에 생긴다면 이거는 휴식이 아니라 오히려 지옥 훈련 댕겨오는 거죠. 자, 이런 상황인데, 어, 연말 일정이 좀 걱정되기 때문에 저희가 예시를 한번 들어서 연말 일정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지 볼 텐데 우리가 이야기 예시를 들 이 리그는 바로 프리미어 리그입니다. 왜냐하면 윈터 브레이크가 나머지 리그들은 있어요. 근데 피엘 같은 경우에도 지난 시즌 시범적으로 진짜 완전 브레이크를 갖는 건 아닌데 브레이크 형식을 빌릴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주 동안 한 개 라운드를 어, 펼치는 거죠. 그러면 반반 경기가 다섯 경기 다섯 경기 나눠서 펼쳐지면 결국에 경기 일찍 치른 팀이나 뒤늦게 치른 팀이나 휴식할 수 있는 시간이 벌어지는 거니까. 근데 어쨌거나 박싱데이 일정이라는 게 그 어떤 리그보다도 빡세다는 거는 이 리그에 넘어온 감독들, 선수들이 인정을 하는 바잖아요. 그래서 프리미어리그를 예시로 들어봤습니다. 박싱데이 포함해서 지금 A매치 끝난 다음에 어떤 그 리그가 이십일 일, 이십이 일에 이때 시작이 되거든요. 그때 스타트가 돼서 일월 초까지 프리미어리그는 구 라운드부터 십칠 라운드까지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아홉 개 라운드가 펼쳐집니다. 그것만 단순히 그냥 계산을 해봐도 얼추 오 일에 한 경기씩을 해야 돼요. 이것부터가 사실 죽음이죠. 무슨 뭐 그 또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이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휴식 뭐 이것도 뭐, 뭐 사람마다 말이 다르긴 하다고 그러던데 여하간에 그런 휴식이 겨우 보장되는 거죠. 근데 이게 누적이 돼 있는 걸 생각하면 사실 오 일에 한 번 하는 것도 빡세, 빡세잖아. 이런 상황인데 거기에 챔피언스리그 매치 데이가 사, 오, 육가 연장 치러진다고 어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십일월 이십오일, 이십육일에 매치데이 쓰리, 아니 사, 십이월 이일, 삼일이 오, 십이월 구일, 십일이 육. 이것도 드드득 챔챔챔 아니면 유로파, 유로파, 유로파 이렇게 된다는 거죠. 골 때리죠. 거기에 에프에이컵은 솔직히 얘기하면 이제 일월 중순 한 일월 팔일인가 그때부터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본격 참전을 해요. 그러니까 어, 이때 당장 그 우리가 예, 걱정하는 연말 연초까지 에프에이컵이 들어가진 않습니다만 연말 연초에 이렇게 빡빡한 일정을 치고 난 다음에 일월 뭐 초중순에 에프에이컵을 한다? 그것도 골 때린다는 거지. 이것도 힘들, 쉽지 않다. 거기에다가 자, 리그컵이 있는 팀들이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클럽 기준으로 리그컵에 지금, 어, 경기를 해야 되는 팀이 뉴캐슬, 아스날, 맨시티, 토트넘, 에버튼, 맨유. 나머지 두 팀은 스톡시티랑 그 다음에 저기에요. 브렌트포드. 어쨌든 이 여섯 팀은 십이월 이십삼일, 이십사일에 물론 이 경기 때 이 리그컵이 펼쳐지기 때문에 이때 있는 리그 일정은 또 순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하간에 여기에 네 경기가 펼쳐집니다. 이들을 포함한 아까 얘기했던 여덟 팀이 네 경기를 펼치기 때문에 리그컵의 상위 라운드에 지금 팔 강에 진출해 있는 팀들은 일정이 추가가 된단 말이야. 이건 진짜 첩첩산중 설상가상이다 라고 보면 되겠는데, 자, 예시를 어느 팀을 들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리버풀로 들까 뭘로 해볼까 그랬는데 역시 리그컵에 올라가 있는 팀을 기준으로 예시를 드는 게 조금 더 딱 와닿기 때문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리그, 챔피언스리그, 그 다음에 리그컵 모두 다 진출해 있는 맨유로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정을 막 A매치 동안에 막 겁나 뛰고 왔어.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뭐 프랑스 대표팀에 간 선수도 있어, 잉글랜드 대표팀에 간 선수도 있어, 막 많단 말이야. 이런 선수들 대표급에서 가서도 주전급으로 뛰어야 되는 선수들이 굉장히 즐비한 팀이기도 하기 때문에 예시로 적합하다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에 웨스트브로미치 알비온. 그래, 뭐 이건 약간 쉬어가는 경기라 치자. 근데 또 몰라. 또 이 내려앉아 있는 팀한테 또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근데 경기하고 삼 일 뒤에 바샥셰히르랑 경기를 한단 말이야. 바샥셰히르 졌잖아. 챔스 이제 맨유는 쉬어가는 경기 없어요. 바샥셰히르한테 지는 바람에 거기가 완전 혼전이 됐어. 그리고 라이프치히가 파리를 잡으면서 더 그렇게 됐어. 그리고 사 일 만에 소튼. 소튼 요즘 얼마나 잘 나가나요? 빡세죠? 그 다음에 파리? 원정 홈이고 간에 어쨌든 파리는 불안하다. 위험하다. 파리를 더 잘 잡을 가능성도 있지만 어렵고, 그 다음에 웨스트햄, 웨스트햄 오사일, 수체크, 포르날스, 데클란 라이스, 왕추 장난 아니잖아. 웨스트햄이랑 경기하고 라이프치히 원정 갑니다. 골 때리죠. 물론 일 차전을 이겼다지만 어쨌든 라이프치히는 상대하기가 어려운 팀이야. 라이프치히 하죠. 맨체스터 더비 있네. 그 다음에 리그 바로 셰필드. 여기는 한번 쉬어갈 수 있겠네. 근데 셰필드가 그 사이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만약에 그때까지 크리스 와일더 감독이 있는 아래에서 승리를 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런 느낌이 있는 거죠. 야, 우리가 뭐라도 해야 된다. 그러면서 확 잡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잡히진 않더라도 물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상처가 난단 말이야. 물리면. 그런 거 있죠. 그 다음에 리즈, 비엘사, 에버튼. 에버튼 이거 리그컵입니다. 리그컵 있고. 근데 리그컵 팔 강인데 쉴 거야?
트로피를 따야 될 거 아니야. 팔 강 정도 가면 그때부터 힘을 아주 뺄 수는 없단 말이야. 리그컵 있죠? 레스터 어렵죠? 울버햄튼 어렵죠? 아스톤 빌라 요즘에 잘 나가죠? 그릴리시 있지? 열세 경기를 사십삼 일 동안 합니다. 이건 계산해봤거든요. 삼 점 삼 일에 한 경기야. 삼 일에 한 경기예요. 이거, 이거 사람 죽이는 일정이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일정을 짜놓으면 프리미어리그 같은 경우에는 어, 일정을 정하는 데 있어서 구단과 선수들과 긴밀하게 협의한, 긴밀하게 협의한 게 아니라 중계권을 가지고 있는 비티 스포츠라거나 뭐 스카이 스포츠라거나 이런 쪽이랑 자기들끼리 빠르게 이 일정을 정한 다음에 이거를 만들었다고 하죠. 왜냐하면 중계권사가 사실 중계 이 일정이 굉장히 중요한 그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챔피언스 리그도 왜 우리가 조별리그 이렇게 뽑을 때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나눠져 있었잖아. 그게 되도록이면 시간을 흐트러뜨려 놓은 다음에 그 예전에는 원래 그런 거 표기가 안 되고 그것만 있었단 말이에요. 같은 리그의 어떤 그 팀들이 같은 조에 안 들어가도록. 근데 그것까지 나누는 이유는 최대한 많은 경기를 라이브로 중계해서 시청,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많은 경기를 다 이 동시간대에서 못 보는 게 아니라 스프레드 시켜놓으면 볼 수 있는 건 좋은데 그것 때문에 일정이 꼬이는 팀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거는 사실 어떤 뭐 얘네들이 이기적으로 팀 생각 안 하고 이것만 짠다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해야 중계권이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주목도 때문에 에, 나쁘게만 얘기할 건 아니라고 보입니다만, 에, 펩이 이런 종류 이야기를 한 건 그거죠. 아무런 상의조차 하지 않았다. 경기에 임해야 되는 건 구단이고 선수들인데 그런 거 없이 중계권사들과 리그 사무국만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하는 거는 이거는 부당하지 않냐. 우리의 의견은 왜 반영되지 않냐. 우리는 실질적으로 뛰면서 지금 선수들이 녹아나고 나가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 얘기하는 건 충분히 사실 이해가 가능하죠. 뭐 그들이 이 중계권료 수익이 빵꾸가 나서 여러 가지로 좀 어려움도 있고 모르긴 몰라도 계약 중에서는 위약금도 있고 그럴 수도 있거든. 그리고 보통 제가 이제 스포티비에 있는 동안에 스포티비 모회사가 에이클라, 그러니까 중계권 에이전시 아니에요. 거기도 제가 이렇게 뭐 귀동냥으로 들은 걸 이렇게 해보면은 계약을 할 때 최소 몇 경기 이상, 한 라운드에 몇 경기 이상은 어떤 피드를 보내고 이런 게 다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들도 그런 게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 거를 채우기 위해서 일정상 어려운 거를 뭔가 선수들과 구단에게 이건 니들이 알아서 해야지 라고 이야기가 되는 것 같은, 이러면 안 그래도 뭐 선수단이 두터운 팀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히든풋볼 이피엘을 하면서 그런 얘기는 했습니다. 아니 이거 그 저희가 조금 있다가 더 뒤에 들어갈 영상에 이 교체카드 다섯 장 석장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다룰 텐데, 이 얘기를 히든풋볼 이피엘에서 하는 동안에 영주형 그 다음에 형철이가 그런 얘기, 환희 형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펩이 그런 얘기하는 거 오케이 인정. 뭐 선수단도 지금 막 갈려나가고 이런 거 있는데 아니 근데 세 장도 다 안 쓰면서? 근데 <laughs> 그건 또 틀린 얘기가 아니란 말이야. 펩은 또 석장을 다 안 썼어.
뭐 여튼 이런 상황 때문에 어, 죽음의 일정이 우리가 지금까지도 힘든 일정을 보내오면서 선수들이 막 부상으로 떨어져 나갔는데 A매치 주간 이후에 연말 연초까지 더 빡세다. 아, 이거 선수들 솔직히 걱정되고 우리도 걱정돼. 그건 있어요. 중계를 많이 하고 주중에 막 경기들이 있으면 우리 입장에서 영상 만들기는 한결 수월해져요. 경기 얘기를 그냥 하면 되니까. 근데 경기가 없는 이런 A매치 주간 때는 어떤 콘텐츠를 해야 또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좋아할지를 고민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에 쉬지도 못하고 이 네이션스 리그와 평가전은 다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런 누적돼 있는 피로도를 안고 또 연말 연초까지 달려야 되니까 선수들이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정말 부디 어제도 얘기했지만 의료진들이 정말 열일하셔서 이 선수들의 좀 큰 부상은 좀 막고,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주심이 정말 경기를 잘 운영해야 됩니다. 주심 경기 운영 안 하고 방관하는 태도라면 지금의 누적돼 있는 피로가 부상으로 치환되고 변환될 가능성이 너무 커지는 거죠. 그리고 거치, 너무나 비매너적인 플레이는 물론 선수들이 이제 또 경기에 들어가면 확 승부에 불타기 때문에 그런 거 잘 안 보이겠지만 서로 간에 이럴 때는 좀 동업자 정신을 발휘해서 과격한 태클 이런 거는 조금 자제를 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교체 카드 얘기했잖아요. 교체 카드 이거 얘기해봐야 됩니다. 보겠습니다.